2라운드. 아니, 최선을 다해서 해. 자, 오늘 곰돌이 푸랑 핑크 털거미와의 스파링 있습니다. 이 두 선수는 다음 달에 프로테스트 나갈 예정입니다, 여러분. 아, 파브르 곤충들의 첫 인간대기 프로젝트. 자, 1라운드 시작입니다. 곰돌이 푸가 이제 털거미형한테 이제 한 수 배워야죠. 이제 털거미형이 옛날에 털거미형이 아닌데 지금. 날카로운 잽. 레프트 좋고. 수준 높은 스파링을 여러분 지금 보실 수 있겠습니다. 요 두 선수는 저기 원어민 복싱짐 대표 선수들입니다. 생체를 3번씩 우승을 한 에이스들이죠. 좋아, 좋아, 그래. 한결아, 그래. 레프트 훅으로 마무리하는 거야. 좋아. 항상 왼손으로 끝내야 돼. 시작은 마지막은 서로 주고받았어. 가드 떨어지니까 맞는 거야. 야, 털거미형 레프트 훅 장난 아니야. 거의 관장님급이야. 수준이 굉장히 올라왔어. 레프트 훅이 굉장히 물이 올라왔는 털거미. 우리의 핑크 털거미. 가드 잘하고. 라이트 좋았어. 가드 잘해야 돼. 털거미. 라이트 맞으면 안 돼. 영 선수. 오후 일찍부터 오후 지금 4시 반 피 튀기는 스파링을 벌이고 있습니다. 어제 곰돌이푸가 망나뇽과의 스파링을 통해서 굉장히 지금 자기 반성을 많이 하고 있어요. 더 분발해야 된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 이제 성인들과의 맞짱을. 좋아, 그래. 곰돌이푸는 18살입니다. 좋았어. 약간 오픈 성인인데 좀 좋아. 각도 좀만 더 꺾어주고. 영지 안녕. 레프트 좋아. 레프트. 잽 좋아요. 잽이 바디 좋고요.
Body shot. 그래서 1라운드 끝났습니다. 좋아, 호흡하고. 자, 2라운드 시작. 이 멋진 영상을 메뚜기와 고슴도치가 지켜보고 있습니다. 선배들의 멋진 스파링 영상을 보면서 또 이제 시청과 교육을 하고 있고. 양 선수 몸무게 차이는 대략 한 10kg 정도 차이가 나고 있지만 뭐 아랑곳하지 않고 잘 털거미가 또 역시 잽 좋아요. 잽이 날카로워. 털거미 잽이. 망설이지 말고 휘둘러 한결아. 망설이지 말고 휘둘러야 돼. 와, 레프트까지 갔어야지. 어디 그래. 그렇지. 왼손까지야 항상. 거기서 body까지. 그렇지. 좋아. 좋아. 나이스. 그래. 때리고 나서 피하고. 좋아. 좋은 리듬이야. 레프트. 조심. 방심하면 안 돼. Body까지 한결아. 원투 body 해봐. 원투 body 해봐 그냥. 에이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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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로 맞았어? 머리로. 경기 끝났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야, 정확히 아래 맞은 거지? 괜찮니?